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GS E&R 실무면접 답변 분석, 핵심 가치와 직무기술서를 연계하여 답변하면 무조건 합격한다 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S E&R은 열병합 발전소인 반월, 구미, 또 자회사인 포천의 집단에너지 발전소와 화력발전소인 동해전력, 그리고 풍력발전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가끔 가다 보면 우리 회사의 E&R의 발전소를 한번 이야기해봐라 이렇게 하는 문제가 질문을 한 경우에 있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E&R의 그 비전, 핵심 비전, 사업 방향은 비전 중에 핵심 사업 방향 중에 여러분들이 다 기억을 해야 되겠지만 그 중에 조직 문화 개선, 그다음에 이죠, 동료 간과 직장 상사 간의 일체감, 그다음에 사계 진작, 활동이죠. 이런 가치를, 조직 문화를 만들어 가겠다. 이런 방향, 큰 방향성이 있습니다. 여기 그림도 나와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관련된 핵심 가치로서는 도전, 실행, 안정, 소통, 소통인 등과 같이 그런 핵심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와 연관돼서 제가 어떻게 하면 답변에 연계할 것인가 질문 내용에 또 한번 뒤에 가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턴 채용은 요즘은 채용 연계형이죠. 그래서 평가 우수자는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가 돼 있는데, 제가 여러분께 강조하는 것은 채용 공고에 직무기술서가 새롭게 나와 있습니다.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온 것은 숙지하면 물론 연계해서 답변을 해야 된다. 질문에서 또 질문할 때 연계해서 질문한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무면접은 통상 지원자가 제출한 입사지원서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작성한 내용을 토대로 통상 해당 직무기술서와 핵심 가치를 연계하여 질문을 하게 됩니다. E&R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답변은 어떤 식으로 답변이 되었는가 확인을 합니다. 어떤 쪽으로 하냐? GSE라는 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인재인지를 확인하고자 합니다. 연계하기 위해서 어떻게 여러분께 설명을 하냐면, 첫 번째, 업무의 전반적인 직무 수행 내용을 파악하기 위한 직무기술서 분석과 기업 분석을 1차적으로 파악하고, 실무 면접 시 나왔던 면접 내용을 예를 들어서 보면서 어떻게 하면 직무기술서와 핵심 가치에 연결하여 효율적으로 답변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면접 내용이 많다고 해서 여러분이 이해하는 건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 직무기술서와 기업 분석입니다. 채용공고에 아까 나와 있다고 제가 얘기를 했죠. 똑같이 카피해 왔습니다. 모집 분야의 직무기술서를 보여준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며 지원 전에 반드시 이해하라는 뜻이다. 강조드립니다. 자, 요번에 채용공고에 나온 직무기술서는 기계, 전기, 환경 분야입니다. 이번에는 환경 분야 빼고 전기 분야를 중심으로 전기 분야에 지원한 지원자 내용을 중심으로 한번 직무기술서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무는 뭡니까? 여러분이 입사해서 하는 업무입니다. 전기설비의 계획, 발전소에 있는 전기설비의 계획적인 정비 및 문제점 발견 시 원인 분석, 사후 정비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거기에 관련된 대책, 효율적인 정비 방안이죠. 평소의 관리 방안, 설비 관리 방안을 통한 성능 개선, 개선 활동도 하고 자진관리 활동도 합니다. 등 전기 맡은 설비인 전기 설비의 안정적이고 최적의 운전 상태로 유지 관리해야 된다. 입사해서 이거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정비 계획 수립하고 예방정비죠. 또 사후정비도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이 예방정비죠.
근데 담당 전기설비 유지관리예요. 이거 하려면 안전관리자의 업무도 하고 기술자료도 관리하고 도매 및 기술검토도 한다. 전기설비의 정비죠. 평상시 하는 정비와 계획정비. 이것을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정비 계획은 보통 1년 단위 계획도 많이 합니다. 이 세 가지 정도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면 무난하지 않겠냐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학사, 4년제 엔지니어 있죠. 학사 출신들한테는 질문을 이것도 물어보더라고요. 전기설비 발전에 관련 기초 이론에 대한 사항과 발전소의 프로세스 뭐 이런 부분도 일부는 물어보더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업보고서입니다. 홈페이지, 특히 이제 GNR 홈페이지 보고 이렇게 제가 들어갔는데, 다 그가 대표적인 사업보고서. 기업 분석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사업보고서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업보고서 중에 내가 필요한, 자신이 필요한, 지원자가 필요한 부분을 캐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회사의 경쟁 우위 요소가 우리 회사는 이거, 이거, 이거다라는 사항을 봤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것도 여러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볼 때는 네 가지가 사업보고서 중에 여러분들이 전문학사 기술직이 필요한 부분이 요 네 가지 정도 아닌가 이렇게 여러분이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무 면접 내용이죠. 제가 앞서도 한번 얘기했지만 질문 내용을 예시로 보면서 직무기술서와 기업 분석에 어떻게 연계시켜야 되는가 상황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그 구미사업장이죠. 구미발전처? 발전소 거기에 합격한 제자가 저한테 보내준 겁니다. 실무 면접 볼 때 면접관 4명, 발전처장, 전기팀장, 기계팀장, 인사팀장 등 4명과 지원자 5명 이루어져 있고 40분 정도 진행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1인당 몇 명입니까? 8분입니다. 8분 동안 여러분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가지고 다른 지원자 4명보다 호감도가 차별화될 수 있도록 높게 돼야 여러분들이 합격하는 지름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잠재 역량과 유사 경험을 연계해서 매칭해서 얘기해 주면 된다. 그러면 호감도가 가장 높을 것이다. 이렇게 확신합니다. 구미 발전소의 특징, 면접 1차 실무면접 특징은 자기소개서를 기반한 편안한 분위기, 좋은 호응, 전공에 관해서는 크게 묻지 않지만 가끔 가다가 보면 기본적인 사항에서는 묻습니다. 또 학사 출신들은 또 전공에 관련해서 묻습니다. 이건 전문학사이기 때문에 전공에서는 크게 묻지 않지만 좀 부족하다 싶으면 간단한 전공에 대해서는 물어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5가지 정도를 지원했습니다. 그 5가지가 8분에 걸쳐서 물어본 사항, 질문하고 답변한 사항이었습니다. 8분 동안. 본인은 8분이 아니고 한 80분 대답한 시간이 흐른 것 같겠죠. 그렇죠? 자, 어떻게 연계됐냐 한번 보겠습니다. 설비 기술 관리자가 되고 싶다 했는데 이건 뭡니까? 자기소개서 내용입니다. 여기에 이거를 보고 실면접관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설비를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안정적으로 관리합니까? 이겁니다. 이거. 이거에 관련돼서 나는 어떻게 관리하겠습니다 하고 두 가지로 얘기한 다음에 잠재 역량과 유사 경험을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주면 됩니다. 조금 이해 가시죠? 자, 두 번째, 대한전기학회 참여. 이것도 자기소개 나온 내용이죠. 태양광과 풍력 단점 무엇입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까 뭐 풍력사업, 무슨 사업, 발전사업 다 나와 있죠. 거기에 중에서 풍력 사업을 대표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기서 단점을 찾아내야 됩니다. 아니면 인터넷 찾아봐야 됩니다. 장점만 물어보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발전 단가 하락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아까 제가 이 말을 조금 제가 처음에 지금 한번 했다가 삭제를 했습니다. 요건 말 잘못해가지고 하락이 단점이 아니고 장점인데, 예. 풍력사업, 발전기 대량사업, 기술발전이란 발전의 하락인데 이걸 제가 말을 좀 아까 잘못해서 삭제를 하고 다시 얘기하는 중입니다. 자, 하락인데 장기적으로는 발전 단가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지금은 이제 확대가 되고 있지만 나머지 부분도 여러분들 꼭 맞춰서 열병합 발전소의 단점은 뭡니까? 지역사회에 대한 그 공해 그런 부분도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예, 그런 것도 한번 얘기를 할 수 있다. 대신 그런 단점을 얘기하면 거기에 연계돼서 그러면 그것을 단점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지원자의 이것은 무엇인가를 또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생각하면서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나머지 뭡니까? 예, 구미 열병합발전소를 왜 지원하고 하였는지, 이건 지원 동기죠. 여러분 왜 지원했습니까? 돈 많이 줘서요? 그건 아니겠죠. 그 다음에 예체능 체육활동 자신의 분야가 무엇입니까? 봉사활동 물어보죠. 그러면 이 부분 지원 동기에 대한 부분은 내가 왜 어떤 사업 방향과 이런 분야에 관련된 것이 주관식으로 나오고 거기에 관련된 내가 어떠한 잠재 역량이 있고 유사 경험이 있어서 나는 GS E&R의 구미사업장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이익을 줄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야 된다. 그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체능 활동이 뭡니까? 동료 간의 팀워크, 소통, 도전의식, 사기진작, 일체감 제고 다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됩니다. 나는 어떠어떠한 것이 자신 있습니다. 얘기를 하면서 이것은 일체감과 동료 간의 소통을 어떻게 내 역할이 어떠한 역할이라 만들었습니다. 하고 얘기해 줘야 돼요. 자신의 역할을 꼭 얘기해야 됩니다. 역할에 관련돼서 소통과 일체감, 사기진작, 협동 이런 데 기여했다, 느끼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봉사활동은 뭡니까? 당연하죠. 협동정신, 사기진작이죠. 일체감, 소통 능력, 실행력, 희생이니까요. 그런 것에 여러분들이 대답을 하셔야 된다. 근거를 가지고. 하나 더 볼까요? 1번 자기소개 공통적으로 물어봤죠. 5가지 질문 있죠. 중요. 그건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안전. 여기 나오죠. 안전. 반드시 전기뿐만 아니고 기계도 환경에도 대기업은 대기뿐만 아니죠. 모든 기업은 안전에 대한 것은 최우선입니다. 타협할 수 없는, 타협하면 안 되는 중요사항입니다. 견해를 꼭 나름대로 만들어 가야 됩니다.
이직과 이전 회사 수행 업무는 이건 이직하고 원래 이 회사에 무엇을 역량을 어떻게 우리 회사에 쓸 수 있는가. 그 다음에 혹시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닌가 우리 회사에 와서 그래서 그런 것을 파악하기 위한 방안이다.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유지보수 업무 수행 시 갖추될 역량은 무엇인가. 이 친구는 유지보수 업무에 지원을 했어요. 전기의 유지보수. 그럼 어디입니까? 여기 관련된 거죠. 여기나 여기. 이 중에서도 똑같이 아까 역량이 결국에 근거를 가지고 이 부분 중에서 하나 얘기하고 유사 경험을 가지고 근거를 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대답을 해야 된다. 이제 확실히 이해되죠? 마지막 할 말은 5대 질문 여러분이 숙지해야 될 사항이기 때문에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이번 시간에는 실무 면접 시 질문했던 내용을 중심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면접 시 유용하게 이용해서 합격이라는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